다니엘 삼백구 예심찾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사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일로 새벽부터 이 저녁 시간까지 주님 앞에 예배하고 음, 또한 기도굴에서 기도하며 여러 가지 주님 앞에 있으려고 노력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런데 저녁 먹은 후에 남편과 조금 좋지 않은 감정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다른 의견을 내다 보니 서로 조금의 감정이 조금, 음, 격해졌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서로 절제하니, 어, 더 이상 말다툼이나 싸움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어, 그것만 해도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한, 음, 저녁을 먹은 후에, 어, 이제 여백을 하고 필사와, 어, 기도굴에서 잠시 기도하고 이제 내일 일정이 있어서 일정, 일찍 쉬려고 합니다. 음, 방클 목사님으로부터 이메일을 받고 오늘은 새로 만들어진 이십사 시간 기도글에 들어가서 기도를 하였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간 시간 은혜 주시고 시간 시간 주님 앞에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심장 더욱 찾아서 오늘 말씀처럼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내가 모든 악에서 떠나고 나의 심중에 생각, 마, 마음의 생각과 입술의 말들이 주님 앞에, 어, 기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